여기 있는 certain이라는 단어를 한번 볼 건데요. Certain이라는 단어는 두 가지 의미로 쓰이게 되죠. 한 가지는 비동사 다음에 이렇게 certain이라고 쓰이게 되면 얘는 확실한 이라는 말로 쓰여요. 얘랑 같은 말이죠. 그런데 얘가 어떤 말로 쓰이기도 하냐면 얘가 먼저 앞에 이렇게 딱 쓰이고요. 뒤에 명사가 나와서 명사를 수식해주는 말로도 쓰이기도 하죠. 이럴 경우에 certain이라는 것은 specific이라고 보시면 돼요. 특정한, 스펠링이 틀렸네요. 특정한 어떤 이라는 말로 쓰이기도 한다. 쓰이기도 한다 라는 거죠. 그래서 certain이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로 쓰이게 되는데 무조건 딱 같은 의미로 해석을 해주시면 안 돼요. 이거 두 가지를 구별해서 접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요.